상대 이즈카르마. 아니 이게 초반 3대3 bottom 절대 못 이긴다. 이거 그냥 블루 스타트 할게요. 렉사이가 똑같이 bottom 봐줄 것 같거든요. 이거는 블루 스타트 하겠습니다. 아래 3대3 맞대면 이거 못 이길 듯? 초반에 그냥 윗게 아랫게 나눠먹는 구도로 가자. 무난하게. 그리고 선제 공격 캐니언이 요즘 집중적으로 하고 있더라고, 니달리. 저도 좀 해보니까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즈카르마인데 너네 leash하네? 난 좋은데 괜찮아? 웬만해서는 렉사이도 이거 bottom 봐주거든요? 아래 3캠하고. 늑대 스타트를 했네요. 이러면 정보가 너무 훌륭한데? bottom 가도 역갱 없다라는 소리잖아. 렉사이가 왜 늑대 스타트 했을까? 그건 한번 쏘실게요. 한 번만 잡아주면 되거든? 결국에는. 카르마를 노리자. 어떤데?
정글은 잠드는 법은 없지.
렉사이가 들어왔죠?
난 내 두 가지
저도 먹으러 갑니다. 스카너 저거 개꿀이다. 이러면 구도가 좋죠? 상대는 이즈 카르마인데 렉사이랑 나랑 반갈? 나한테 오지마. 렉사이 없어. 오지마. 와도 할 게 없는데. 안 봐줘도 됩니다. 렉사이가 무조건 위라. 이거는 그냥 집을 가지 bottom아. 자, 이거는 갱각 나오죠? 안 먹고 가야 돼.
이 땅은 진짜로 무덤이
이라인 밀고 너네 집 가고 난 이거 먹자. 렉사이가 게임을 되게 좀 이상하게 하네요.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왜 늑대 시작한지도 모르겠어. 네, 그리고 전 이거 할 때 아무 개인장 안 삽니다. 무조건 영검 먼저. 빨리 뜨면 빨리 뜰수록 좋아가지고 아무 개인장 안 섞어요. 렉사이가 웬만해서는 작고를 먹고 집 갔을 것 같거든? 이거는 그냥 쿨하게 풀 쓰자. 내가 그냥 배제했다. 죽을 수도?
400원 먹으면 이제 천사의 지팡이 뜨거든요. 된다. 블루 먹고 집 찍을게요. 렉사이 아래 보였고, 그러면 적블루가 있다라는 소린데, 하, 전령을 어떻게 하지? 르블랑 렉사이 요릭이라 3-3은 좀 빡세긴 한데 좋은 구도 아니면. 근데 이게 전령 주면 top이 고속도로 날 수도 있거든? 근데 지금은 또 아래로 내리자. 뭔가 상황을 잘 만들어 놓고 전령을 쳐야 될 듯? 상대가 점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렉사이 르블랑이면. 그래서 꽝봇은 절대 하면 안 되고 뭔가 갱으로 상대를 약간 피를 뺀다거나. 지금 르블랑 상태가 안 좋죠? 이런 거 피킹 한번 치고 보자. 뭐 지금 미드 푸시했으니까 지금 르블랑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먹었죠. 스카너 궁이랑 제창 연계해야 되거든? 나이스! 깔끔했다. 이거는 렉사이 죽어있고 용을 한번 치겠습니다. 돈이 많아서 돈 한번 쓰고 올게요. 전령은 웬만해서는 미드로에 풀게요. 노플이죠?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렉사이 아래 보이고, 최대한 이제 내 발로 라이너들 라인전 하게끔 해줘야겠다. 이게 노플이죠? 네, 와든가 보네요. 솔직히 요릭은 빼고 봐도 안 무섭기 때문에 그냥 대놓고 털게요.
아니 여기죠. 르블랑와도 안 죽어. 나 안 봐줘도 돼 얘들아. 나 안 봐줘도 돼. 돈 한번 쓰자. bottom 쪽 시야 잠그러 가야겠다. 푸시만 봐줍시다. 나 창이 없다. 이거 르블랑만 먼저 와서 안 하는 게 좋은데. 나 버린다?
흔들리지 마라.
난 몰라?
다시 출발해. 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bottom 라인이 다 박혔다. 모든 라인이 약간 빡세네? 뭐 미드는 반반이라 쳐도 top bottom 무한 푸시. 게임이 쉽지가 않네요.
가엔나 키리비.
Nice. Cleanse 뺐다. 개이득이다. 풀도 뺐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개이득이다.
생명은 순환하는 너
신발은 캐니언은 로아 갈 때 마간신 고정으로 가더라고요. 로아가 조금 딜이 아무래도 조금 부족할 수밖에 없으니까 체력 mana가 많은 대신.
수세기에 걸
진짜. 근데 렉사이가 스틸하려고 하면 그냥 잡고 바론 가자.
숨어보시지.
한 턴 빼자. 우리 스카너 궁이 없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그쵸, 잘 걸었다. 훌륭하다 마오카이야. 너무 잘했다. 바론 가자. 아니 애니비아 형 바론으로 오면 안 돼? 형?
이거나 먹어라.
아니, 애니비아 형 대체 무슨 판단이야?
숨어보시지.
다행이다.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통이 3088이네요. 체력이 말이 안 된다. 딜도 센데. 성공으로 1000원 벌었네요. 쓰레기다. 맞아볼게요. 어느 정도 다나. 지금 이제 게임 끝났죠? 그냥 top으로 가면? 이럴 때 이제 역전 안 당하는 법, 그냥 라인 따라가면 돼요. 꼭 이런 데 들어가다가 잘리고 게임 이상해지거든? 그냥 라인으로 가. 변수 없이. 진짜야. 괜히 막 이런 데 혼자 들어가다가 잘리면서 막 게임 이상해져. 시간 끌리면서. 그래서 확실하게 할 거면 그냥 라인으로 가면 된다. 상대 라인 클리어 없다. 끝낼 생각하자. 맞아도 안 아파. 때려봐. 안 아파. 안 아프긴 한데 살짝 따갑긴 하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수고하셨습니다.